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자, 누리다육에 오신 걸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쭉 한번 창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뿌리 튼실하고 라인 어여쁜 창들. 자, 이 아이들이 누굴까요? 제가 오늘은 폭탄 세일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이 아이 이름은 이렇게 보석 같은 홍시보다 훨씬 더 매력적인 이 아이. 자, 라인 한번 보시고 속 라인 한번 보세요. 자수정 같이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자, 라인도 깊게 들어갑니다. 뿌리도 튼실합니다. 그리고 환엽으로만 제가 골라왔습니다. 물도 짙게 들어가고 라인도 좋은 요 아이 이름은 뭘까요? 블랙 머스탱입니다. 블랙 머스탱 보통 뿌리 있는 애 가격이 13,000원이고 에일린은 가격이 10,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에일린입니다. 그런데 오늘 누리다육에서 폭탄 세일을 한번 들어갈까 합니다. 자, 폭탄 세일 에일린 하나에 블랙 머스탱 두 개 합하면 가격이 23,000원인데요. 15,000원에 1+1 하나 가봅니다. 1+1 하나 가격으로 두 개를 가져가는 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기회 놓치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뿌리도 튼실해서 아마 여러분들 뿌리 없어서 조마조마 하셨던 분들 오늘 요 아이 데리고 가셔서 어여쁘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블랙 머스탱 사이즈 5cm고요. 에일린 사이즈 5cm입니다. 이렇게. 자, 하나같이 정말 제가 이렇게 비춰보지만 어여쁩니다. 제가 직접 골라오고요. 제가 농장주분께 오래 전부터 예약해서 키우고 있던 아이들을 데리고 온 거라 물건은 정말 깜찍하고 어여쁩니다. 그런데다가 가격은 파격적입니다. 자, 하나 가격으로 두 가지를 가져갈 수 있는 득템 찬스. 자, 에일린 블랙 머스탱 1+1의 가격은 15,000원이었습니다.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자, 로미오. 자, 우리 매니아분이 줄리엣은 어디 갔냐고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자, 그 이름 로미오입니다. 자, 로미오 요 아이 13,000원씩 하잖아요 지금. 자, 수입이라 뿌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라인도 예쁘고 사이즈도 좋습니다. 오늘 가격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뿌리 없습니다. 자, 로미오 가격 궁금하시죠? 7,000원입니다. 오늘 물건도 그렇고 사이즈도 좋은 아이들 저렴하게 제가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있습니다. 자, 로미오 가격 7,000원입니다. 여러분들 요 아이 키워보고 싶었던 분들은 지금 누리다육으로 연락을 주셔야지 요 아이 득템할 수 있답니다. 자, 로미오 가격 너무 저렴합니다. 7,000원입니다.
자, 보석 같은 요 아이는 또 뭘까요? 제가 이 아이를 멀리서 보는 순간 가슴이 두근두근 떨렸답니다. 라인 정말 예쁘죠? 자, 여러분들 이 아이 보시면은 정말 한눈에 반할 만큼 이쁩니다. 어쩜 이렇게 색깔이 고운지 물감을 여기다가 풀어놓은 것처럼 너무나 사랑스럽게 아주 진짜 그림을 그린 듯이 아이들이 하나같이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 이름 슈퍼클론 사라보니. 사라보니는 이 손톱 끝도 까맣게 물이 들고 바디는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제가 사라보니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수량 마음껏 준비했습니다. 자, 슈퍼클론 사라보니 가격 20,000원입니다. 오늘 좋은 상품을 정말 저렴해 드리고 있는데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6cm입니다. 6cm. 자, 슈퍼클론 사라보니 가격 20,000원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요즘 봄이어서 오히려 이 다육이들이 정말 많이 단가들이 올라 있는데요. 요런 귀한 창, 어여쁜 창을 가격 20,000원에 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자, 라디아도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스타일인데요. 아직 물이 살짝 덜 들은 것 같습니다. 자, 라디아 사이즈는 많이 크지 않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7cm입니다. 7cm 라디아 창. 자, 12,000원입니다. 라디아였습니다. 자, 샹그릴라. <laughs> 자, 샹그릴라, 이게 커팅해서 아이들의 자구를 달게 하는 방식으로 키우고 있는데요. 자, 요렇게 보시면은 나름 좋은 아이들로 제가 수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물건 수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나름 묵둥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자, 묵둥이고, 자, 샹그릴라를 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요 샹그릴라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요렇게 아주 새끼가 빠글빠글 올라온 아이들도 있고, 아담 사이즈에서 이렇게 바글바글 올라온 아이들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색깔 보세요. 정말 묵둥이죠. 이런 샹그릴라 가격 5,000원입니다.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농장 가면 정말 많이 있어요. 그런데 어여쁜 아이가 없습니다. 제 눈에 차는 아이가 없어서 이만큼만 판매하고자 제가 적은 수량만 준비를 했답니다. 샹그릴라 가격 5,000원이었습니다. 자, 온종호피 복랑금. 자, 낯설어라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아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탱탱하게. 그리고 요 아이는 온종호피는 이가 노랗게 개나리처럼 물이 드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지금 자구도 많이 있고 진짜 통통하니 탱탱하니 아주 좋은 스타일입니다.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10cm고요. 10cm.
자, 자구들 너무 많습니다. 자구들도 좋고, 요 아이 입장 6장짜리가 40만원 했었는데 지금 오늘 이렇게 좋은 상품을 온종호피 딱 3점만 5만원에 드리고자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국민다육이를 소개를 안 하면은 큰일 납니다. 이렇게 어여쁜 국민다육, 자, 올리비아 금종자입니다. 이렇게 빠글빠글하니 금도 들어있는 아이도 있고 나름 너무나 많이 굳혀져 있어서 지금 보시기에도 색깔도 이쁘고 군생이어서 정말 예쁠 것입니다. 자, 올리비아 여러분들 없으신 분들 하나 데려가셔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올리비아는 특징이 금종자입니다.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입장 하나에 요렇게 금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보시면, 자, 금이 덜 들어간 아이로만 사장님이 빼주셨고요. 금 많이 들어가는 아이는 막 10만원, 20만원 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군생이면서도 나름 금기가 살짝씩 있는 아이들로만 몇 점 준비했답니다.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올리비아 군생 8,000원이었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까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자, 13cm입니다. 요 아이 제가 10,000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 그때보다는 지금 군생이 송이가 좀 작아서 단가 조절이 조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올리비아 군생 8,000원에 몇 점 소개해볼까 합니다. 자, 이렇게 눈여겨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라즈베리 아이스. 자, 짱돌보다 더 단단한 라즈베리 아이스. 자, 이렇게 보세요. 진짜. <laughs> 이렇게 한번 손으로 짚을 만큼 단단하게 굳혀 있습니다. 색깔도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어여쁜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입니다. 지금 요렇게 제가 보여드리죠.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 10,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하나만 가지고 있는 분이 아마 없을 것입니다. 기본 2개, 3개. 여성분들이면 특히 좋아하는 이 베리 종류들, 저도 베리 종류가 눈에 띄고 이렇게 어여쁜 베리가 있으면은 제가 지나치지 못할 만큼 베리를 저도 좋아한답니다. 자, 베리 이렇게 굳힌 베리, 자, 가격 10,000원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창은 이름이 뭘까요? 자, 지금 보이는 창은 명품창 한엽 카이저입니다. 한엽 카이저. 지금 한엽 카이저가 수입 들어오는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국내산 있습니다. 국내산 같은 경우는 이 바디가 피멍이 들어가면서 찐 보라로 물이 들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게 수입하고 이게 국산 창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대품, 제가 키우고 있는 대품 카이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명품 창 카이저를 오늘 저렴하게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귀한 헤르미온느 금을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지금 보이는 아이가 모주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제가 저렴이 드릴 테니까 이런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요즘에 이런 프릴 종류면서 금이 잘 들어간 아이가 인기입니다. 제가 가격은 정말 저렴이 드릴 테니까 지금은 아이들이 조금은 작지만은 이렇게 대품으로 멋있는 금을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자, 명품 창을 여러분들 제가 소개를 해볼 거니까 자세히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카이저를 소개를 합니다. 카이저 여기저기에서 정말 많이 소개를 하는데요. 오늘은 오리지널 케빈 카이저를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제가 하나하나 샷을 보여드리는데요. 아마 눈이 좋으신 분들은 제가 샷을 비칠 때마다 아, 요 아이다 그러고 아마 저한테 전화를 바로 주실 것입니다. 요 케빈 카이저 금기가 많이 있는 그런 창인데요. 요 보세요. 금이 들어있죠, 입장에. 제가 줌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카이저 정말 좋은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요 아이도 입장에 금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확연히 옆에는 녹색, 옆에는 하얀색 틀리죠. 자, 오늘 케빈 카이저 가격도 좋은데 정말 이렇게 좋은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수입창에 비하면 비교도 안 됩니다, 진짜. 자, 요렇게 보세요. 케빈 카이저 오늘 안 가져가시면은 후회하십니다. 자, 금펄이 가득하고 환엽으로 동글동글 하나같이 정말 멋있는 아이들로만 오리지널 환엽 케빈 카이저로 준비했습니다. 요렇게 어여쁜 카이저가 가격 얼마일까요? 10만원 정도 하는 케빈 카이저 오리지널을 오늘 7만원에 갑니다. 7만원. 7만원. 오늘 요 아이 제가 다 팔고자 하는 의지가 강해서 물건 정말 좋은 아이로 준비했습니다. 기본 사이즈 7cm인데요. 7cm. 요 아이 금이 진짜 잘 들었죠. 자, 요 아이는 아마 금이 있어서 15만원은 호가할 것입니다. 자, 요 아이 아주 좋네요. 요 아이만 달라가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요 아이도 입장에 금이 머금고 있고요. 자, 케빈 카이저는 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다 금 종자라 지금 금펄들이 가득합니다. 자, 환엽으로 아주 좋은 아이로만 제가 선택해 왔습니다. 오늘 카이저, 케빈 카이저 하나씩 데려가셔서 정말 멋있는 대품으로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아인이 이제 제법 뿌리가 나서 이렇게 생동감 있게 아이들이 변신해 가고 있습니다. 라인도 좋고, 자, 환엽으로 아이들이 아주 곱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들은 다 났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물 주셔도 되고요. 자, 요런 오아이니 환엽으로만 된 오아이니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완판을 해서 11cm고요. 완판을 해서 제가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아이니 가격도 정말 저렴합니다. 45,000원이었습니다. 제가 오늘의 요 아이가 야심금입니다. 야심금. 금방 모주를 보셨잖아요. 아마 모주를 보고 아, 이 금을 키워봐야겠다. 요즘 저가 금들이 진짜 메리트가 하늘을 치솟습니다. 그만큼 요즘 유튜브에서도 국민 다육이보다는 금이 대세입니다. 그런데 금은 키우고 싶은데 아, 너무 가격들이 비싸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 아이 신상입니다. 헤르미온드 금, 헤르미온드 금 신상입니다. 자, 헤르미온드 금. 제가 요 아이 다른 곳에서는 15만원, 뭐 12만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사이즈가 살짝 작고 금은 잘 드는 아이로 지금 보세요. 장미꽃처럼 잎이 말리고 방금 소개한 대품 보셨죠? 대품처럼 이 아이들이 자랍니다. 지금 금이 잘 드는 아이로 준비를 했고요. 가격도 헤르미온드 금 신상인데 7만원에 여러분들께 오늘 파격가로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렇게 요즘은 2cm, 3cm 하는 금들도 기본 좋은 금들은 30, 40, 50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신상금을 헤르미온드 금 신상을 가격 7만원에 여러분들께 오늘 최초로 유튜브에서 소개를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많은 주문도 부탁드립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기본 사이즈는 6cm입니다. 6cm. 지금 이렇게 백금으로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 정말 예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금들이 다 잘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크면서 이제 대품으로 가면서 잎장 하나하나에 뿌리를 잡히면서 아까 대품 보셨죠? 그런 식으로 아이들이 정말 멋있게 성장합니다. 자, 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누리다육의 이 아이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스프링 엔젤. 자, 스프링 엔젤 색깔만큼 아주 색깔이 이쁘고 늘어지는 걸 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다육이는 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지금 요렇게 넝쿨이 분 같은 데다가 심어줘도 좋을 스프링 엔젤 디스플레이 하기에도 참 좋고 색깔이 아주 곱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름만큼이나 사랑스러운 스프링 엔젤. 자, 요렇게 참고하세요. 넝쿨 식물처럼 아주 번식력도 좋고 가격 면에서도 좋고, 자, 이런 롱분에 심어서 늘어지게 키워도 좋은 스프링 엔젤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이렇게 20,000원입니다. 자, 비욘세금. 제가 비욘세금은 재고가 몇 개 있는데요. 제 거는 너무 안 이뻐서 이 아이를 보는 순간 또 너무 사랑스러운 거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이쁜 아이로만 딱 5개만 <laughs> 가져왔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자, 제 거는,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는 진짜 찌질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너무 돌기도 예쁘고 환엽으로 너무 굳혀놔서 너무 예쁜 거 있죠. 아마 웃고 지나가시라고 제가 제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웃고 지나가시라고 제가 키우고 있는 요 아이 한번 보세요. 비욘세금. 이렇게 무관심하니까 아이들이 목대만 남아 있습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주인장 발걸음만 듣고도 아이들이 잘 자라준다는 다육이. 그런데 제가 요 아이들을 무관심했더니 이렇게 안 이쁩니다. 그래서 제가 판매를 안 올렸는데요. 저 아이들을 보는 순간 너무너무 이쁜 거 있죠. 그래서 또 한번 준비를 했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저처럼 무관심 속에 키우시지 말고 지금 이 상태에서 진짜 어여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지금도 아이들이 굳혀져 있어서 너무 예쁩니다. 진짜 여기 보세요. 환엽으로 통통하니 진짜 굳혀져서 너무 예쁩니다. 자, 오늘 비욘세 무지개금 30,000원입니다. 자, 서울엔. 자, 서울엔 금이 아니어서 아쉽지만 서울엔 키우기도 무방하시고 또 가격도 저렴해서 여러분들 그냥 가볍게 가볍게 하나 데리고 가서 한번 키워보세요. 자, 서울에 10,000원이었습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서울엔이 이것보다 색깔이 훨씬 주황색으로 물이 들죠. 자, 잎장은 지금은 야들야들 조금 얇은 감이 있는데요. 요 아이들이 굳혀지면은 잎장도 두툼해지고 색깔은 약간 주황으로 변해간답니다. 서울엔 사이즈도 좋으니 가볍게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서울엔 10,000원이었습니다. 자, 새엽 간도리스 철화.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발랄한 색깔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새엽 간도리스 철화. 자, 색깔도 너무나 곱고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가격 12,000원이었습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10cm입니다. 10cm. 자, 새엽 간도리스 철화 빨갛게 물이 들어가죠. 자, 크기에도 잘 크고 무단하고. 자, 새엽 간도리스 철화 가격 12,000원이었습니다. 자, 요 아이가 뭘까요? 요 아이. 자, 여러분들께서 요 아이를 보시고 저기 수영금이 아닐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수영금하고는 다릅니다. 가격 면에서도 월등히 다릅니다. 자, 이런 로즈락금입니다. 로즈락금 군생 정말 예쁩니다. 지금은 저기 수영금하고 좀 비슷한 감이 있는데요. 자, 로즈락금 저희가 키우고 있는 그런 아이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로즈락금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자, 이 로즈락금은 제가 1년 전부터 제가 키웠던 아이입니다. 어떠세요? 병충해도 강하고 별 무관심 속에서도 아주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자, 로즈락금 정말 나비가 앉을 정도로 너무나 고운 로즈락금 가격 70,000원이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누리다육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로즈락금 군생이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요 아이 별 5개, 5개로도 부족합니다. 10개? 10개 주고 싶습니다. 자, 머큐리입니다. 자, 창이 머큐리 이름도 있고 에케. 자, 에케는 무슨 뜻이냐면 국민다육이를 에케라고 합니다. 자, 이름은 머큐리입니다. 정말 이 아이는 제가 떼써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이보다도 더 색깔이 핑크, 속 안은 핑크, 그 다음에 겉은 빨간 피멍이 든답니다. 이게 또 메리트 있는 게 자연군생입니다. 여러분은 이거 어디 가서도 못 찾습니다. 여기에서 잎장이 더 주황색으로 변하고 속잎은 핑크. 지금 이게 물이 덜 든 겁니다. 여러분들, 요 아이들이 이렇게 큰 군생, 목대 보시면 거목나무 같습니다. 이런 한 바구니 군생이 가격 궁금하시죠? 진짜 가격 이하, 제가 요 아이 엄청 비쌉니다. 10만원도 훅 가는 그런 가격인데 제가 떼써서 오늘 최저가 가봅니다. 55,000원입니다. 머큐리 요 아이를 보는 순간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럽습니다. 국민이가 이 가격이면 아, 조금 가지 않을까 하고 넘어가려다가 너무 예뻐서 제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저처럼 요 아이 보고 훅 반하시는 분들 한번 제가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도 19cm입니다. 자, 자연군생에 송이도 정말 많습니다. 자, 화면 가득한 요 아이. 자, 여러분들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다육이 요즘 군생 찾기 하늘의 별 따기고 더구나 이렇게 어여쁜 군생 아마 유튜브 상에서 못 보셨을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지금 제가 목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목대 아주 좋습니다. 목대도 아주 이렇게 통통한 목대들도 좋습니다. 이게 메리트 있는 게 자연군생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 오늘 머큐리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이쁜 아이들이 없어서 많은 양은 준비 안 했습니다. 머큐리 가격 55,000원이었습니다.
자, 글램핑크. 자, 글램핑크를 제가 바로 뒤에가 저희가 농장이 많은데요. 이 글램핑크가 인기 상품이어서 아주 작은 아이도 2만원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요렇게 딱 7개, 2, 4, 6개입니다. 6개. 딱 요만한 사이즈에 또 환엽에 크기도 좋은 아이가 딱 6개밖에 없어갖고 준비가 <laughs> 수량이 6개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이쁜 글램핑크 사이즈도 좋죠. 유튜브 상에서 아마 이렇게 좋은 사이즈 못 보셨을 것입니다. 자, 수량은 딱 6개지만은 자, 어여쁜 글램핑크 2만원에 제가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9cm입니다. 9cm. 글램핑크. 자, 글램핑크 정말 이쁘죠? 대품으로 키워도 이쁘고 글램핑크 가격 2만원이었습니다. 제가 이 물건을 준비하면서 이제는 수량보다는 얼굴이 이쁘고 튼실한 아이들로만 준비를 해보려고 노력합니다. 자, 녹용금 늘어지면 참 어여쁜 녹용금. 자, 2개, 3개 합식해도 좋은 녹용금. 자, 이렇게 보세요. 자, 녹용금 가격 정말 착합니다. 가격 6,000원이었습니다. 녹용금이었습니다. 치설송금, 치설송금. 자, 꽃이 보라꽃이 피는데 요 아이가 금입니다. 자, 요렇게 작은 아이가 요즘은 금이 대세다 보니까 정말 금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 앙증맞은 치솔성금 가격 2만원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런 잎장이 핑크로 변하면서 금이 들어옵니다. 자, 3cm고요. 치솔성금 가격 2만원입니다. 이런 저가 금이었을 때 구입하셔서 크게 대품으로 키우시면서 번식도 하셔서 재테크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치솔성금 2만원이었습니다. 자, 요 아이가 스타보스 금하고 아주 닮았습니다. 그쵸? 저는 순간 스타보스 금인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정말 똑같지 않습니까? 금 정말 잘 들었습니다. 요렇게. 그런데다가 자구도 이제는 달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금 잘 들었죠? 자, 진짜 금 스타보스 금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저같이 금의 초보는 스타보스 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름이 캐서르 금이랍니다. 캐서르 금. 캐서르 금. 자, 가격은 4만원입니다. 자, 금치고는 아주 저렴합니다. 사이즈는 6cm입니다. 6cm. 자, 요렇게 보시면 이 작은 데서도 지금 자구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자, 자구 달기 시작하는 시기고요. 지금 보세요. 이렇게 자구 달기 시작했죠. 금은 작아도 아주 잘 들었습니다. 사이즈는 5cm에서 6cm 되는 아이고요. 자, 많은 양 중에서 제가 제일 금이 잘 드는 아이로 선택을 했습니다. 정말 화면상에도 금이 잘 보이죠? 요 아이 40,000원입니다. 수량은 5개 뿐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좋은 다육이로 알차게 준비를 했는데요. 잠시만요. 제가 가격표가 저쪽으로 날아가서 그거 주워오느라 제가 영상을 잠시 끊었습니다. 자, 케세르 금 40,000원까지 여러분들께 알차게 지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누리다육 다육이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자, 마음에 드신 다육이 있으면은 꼭 누리다육으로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많이 주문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발품을 팔아서 매번 이렇게 좋은 다육이를 항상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고 또 특이한 다육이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항상 이렇게 부족한 저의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또 제 다육이 이쁘다고 고맙다고 해주시는 분들 많으시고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되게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오늘 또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